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 체크메이트 들어갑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원샷이라는 게임인데요. 네, 이 게임은 말이죠. 제가 요즘에 게임 실황 플레이를 무슨 게임으로 실황 플레이를 이제 해볼까라고 고민을 하던 찰나에 딱 발견을 하게 된 게임입니다만, 사람들의 반응이 꽤나 인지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은데 꽤나 폭발적이더라고요. 그렇게 유명한 게임인 것 같진 않은데 사람들 반응을 보니까 와, 이 게임은 명작이다, 정말 여운이 너무, 너무 남는다, 그런 식으로 꽤나 말이 많아서 어떤 게임이길래 싶은 마음으로 일단 다운을 받아봤습니다. 네, 어쨌든 그런 거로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원샷. 어떤 게임일까? 깜빡이는 불빛에 민감합니까? 깜빡이는 불빛, 그렇네요. 그렇게까지 민감한 건 아니니까 뭐, 아니요. 핫! 여보세요? 니코는 데자뷰에 동떨어진 기분에 빠져들었다. 주인공의 이름이 니코인가 보네요. 니코. 아이템, 장비, 메모. 1번? 게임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 일단 게임을 끝내는 일 없이 니코를 도와 게임을 진행해야 합니다. 아? 세이브는? <clears throat> 암호. 에? 웬 암호? N, In, P, <laughs> 그렇네요. 창문 너머로 부드러운 초록 불빛이 퍼지고 있다. 주인공은 고양이인가? 고양이 인간? 수인족인가? 대시 같은 건 없는 건가? 왼쪽? 시든 풀이 딱딱하게 말라있다. 딱히 건드릴 필요는 없다. 오, 빛나는 노란 눈 한 쌍이 니코를 마주본다. 허, 변기에 물이 없다. 욕조는 텅 비어있다. 세이브는 일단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세이브를 하고 싶은데 세이브는 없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근데 이 게임이 말이죠. 제가 이 게임을 다운받으면서 본 게 이 게임의 음악이라든가 그래픽 같은 게 전부 다 게임 제작자분의 자작이라고 하더라고요. 잠겨있다. 그래서 꽤나 어떤 게임일까 싶었는데 확실히 다른 게임과는 뭔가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벌써부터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 암호를 입력하세요. 입력하라고는 해도 뭘 어떻게... 빨간색, 초록... 아! 잠깐만! 방금 뭐였지? 방금 빨강, 초록, 파랑, 하양. 빨강, 초록. 부드러운 초록 불빛이 퍼지고 있다. 빨강, 초록, 파랑, 하양이었나? 시작한지 별로 안 됐는데 벌써 이런 식으로. 시든 풀이 딱딱하게 말라있다. 건드릴 필요는 없다. 빛나는 노란 눈 한 쌍이 니코를 마주본다. 카페트에 리모컨이 있어요? 리모컨? 리모컨? 아, 뭔가 있다. 카펫 밑에 리모컨이 들어있다. 리모컨을 주웠다. 아이템 쓰기. 아이템을 활성화시키려면 아이템 메뉴에서 활성화할 아이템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이템을 조합하거나 주변의 여러 물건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비활성화하려면 Shift키를 누르거나 활성화된 아이템을 아이템 메뉴에서 다시 선택하세요. Shift키? 아이템 쓰기. 일단 아이템에서 불빛이 어두워서 버튼을 읽기 어렵다. 뭔가 있다. 뭔가 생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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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 했지? 하고, 조합하거나 여러 물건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뭔가를 알아보면 되는 건가? 거부되었습니다. 화면이 살짝 어두워가지고 보기가 힘들어. 시든풀이 말라있다. 물이 없고. 이 리모컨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안 되네. 창가에 비치는 희미한 빛으로 니코는 리모컨을 비춰봤다. 3816을 빼고 숫자가 전부 지워져 있다. 3816. 빨강, 초록, 파랑, 하양. 3816? 3816, 3816? 이러면 되는 거겠죠? 오케이! 오, 어! 오프 있다! <laughs> 저기 오프랑 마녀의 집이 있는데? 유메니키 같은 것도 있네? 드디어 저를 찾았군요. 당신 둘 다 너무 늦었어요. 이제 구할 가치가 있는 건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분명 니코도 여길 떠나고 싶어 할 겁니다. 그걸 들어주면야 제가 가장 기뻐하겠죠.
다음 세 가지를 명심하세요. 첫째, 당신의 선택은 영구적인 결과를 부릅니다. 둘째, 당신 마음대로 아무 때나 끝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영구적인 실패이며 살인입니다. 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에? 당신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 에... 네, 니코는 일본어로 싱글벙글이란 뜻이에요. 켜지지 않는다. 하... 방금 전에 봤어요? 제 컴퓨터 창으로 알림이 뜬 거? 하... 이런 시스템 지금까지 몇 번이나 봤는데 꽤나 신기하더라고요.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걸로 뭔가 심리적으로 다가오게 하는 그런 것도 있네요. 오케이, 나가졌다. TV에서 위험해 보이는 불씨가 튀어나온다. 저기요? 누구 있어요? 없는 것 같네. 방금 전에 그 컴퓨터에서 나왔던 그 말들은 무슨 뜻일까? 난로에 놓인 나무는 지금껏 쓰인 적 없는 것으로 보인다. 어떻게 불을 붙일 수 없을까? 잠겨있고, 네, 힌트를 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스포까지는 하지 말아주세요. 힌트를 주시면야 뭐 감사하지만. 아! 벽에 커다란 사각형 나무판이 박혀있다. 경첩도 손잡이도 없는 문처럼 보인다. 힘으로 밀어도 움직이지 않을 것 같다. 특이하게 뭔가 동그란 모양의 눈높이 정도의 위치에 서여있다. 열쇠 같은 거 아니야? 열쇠가 있을까? 냉장고 안에 술병이 들어있다. 술병을 집어들었다. 내용물의 냄새가 코를 찌른다. 아, 그냥 들면 안 돼? 들었다. 이렇게 들고 뭔가를 할 수 없을까? 오케이. 잠겨있다. 여기에 뿌려보면 어때? 안 되네. 불씨가 튀어나온다. 이거를 시든 풀에다가 주는 건 어때? 시든 풀에 물을 주면 어때? 물 대신에? 어! 오케이! 나뭇가지를 뚫어냈다. 화장실 풀에서 떼낸 얇고 말라붙은 나뭇가지. 이거를 하고 난로에 가면 되지 않을까? 가볼까? 오케이. 네, 유엔비둘기님 어서오세요.
안 되네? 아직 쓰는 건 아닌가? 조합을 해야 되나? 어? 니코는 수레에 나뭇가지를 담갔다. 이렇게 하고 일단 놔둬봐. 아, 그래. 이거를 불씨에. 적신가지. 나뭇가지를 갖다 대어보았다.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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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횃불. 오케이! 불꽃이 흐리게 타고 있지만 기분이 편안해진다. 편안해진다. 불이 파란색이네요. 무언가 난로불을 받아 빛난다. 새로 된 물건이 바닥에 난 틈에 끼어들어간 걸로 보인다. 지하실 열쇠. 이걸로 아마 저쪽 왼쪽으로 가는 거겠죠? 이쪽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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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비를 하고 하는 건 어때? 아, 됐구나. 여기군요. 이거 세이브는 없나? 게임 over 같은 그런 시스템 자체가 없는 건가? 세이브 좀 하게 해줘요. 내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바닥에 커다란 전구가 놓여있다. 전구를 주워들기로 했다. 오, 뭔가 되게 밝아졌어. 커다랗고 노란 전구, 어디서 온 걸까? 글쎄, 어디서 온 걸까? 뭔가 귀엽다. 귀염귀염. 오, 화면이 확 밝아졌어. 좋아, 좋아. 비어있고, 이거를 저 벽에다 꽂는 건가? 이거를? 그 전에 나 세이브 같은 거 좀 하고 싶은데, 어? 잠겨있다. Oh no. 이거를 박아봐. 넣어봐, 이거를. 안 넣어지네? 딱 전구가 들어갈 만한 그런 모양 아닐까? 이걸 이렇게 하고, 아, 됐다, 됐다. 오케이. 후. 문을 여시오. 어? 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laughs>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지금 보니까 니코 HP나 그런 게 1이네? 1, 2. 이 게임은 딱히 game over 그런 시스템은 없는 것 같은데. 세이브도 없는 거 보니까. 아.
이 게임의 세계관은 대체 뭐지? 메모 추가됨. 게임 끝내기. 끝에 다다르기 전에 게임을 끝내면... 네? 당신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 이거 게임 한 번 키면 끝낼 수가 없구나. 아무 숫자 키를 누르면 빠른 이동 메뉴를 띄울 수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통해 니코는 이미 가본 적이 있는 장소로 곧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에서는 이 메뉴를 띄울 수 없습니다. 텔레포트는... 장화를 주었다. 메모? 이름이 오렌지색으로 나타나는 아이템들은 장비품입니다. 사용하려면 장비 메뉴를 사용하세요. 장화. 아! 이거다, 이거. 오. <laughs> 이거 그거네요. 포켓몬으로 따지면은 인라인 스케이트 같은 거? 대시 뭐였지? 어쨌든 초반에 받는 거. 그거 같은 느낌이네요. 이거는 한번 게임을 키면은 그냥 바로 깨야 되는 것 같네요. 하, 나원 참. 여러가지로 난감해지네요. 그럼 도중에 실황을 다시 시작하거나 그런 건 할 수가 없네. 그냥 이번에 한 번에 다 해야 되네. 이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 반짝반짝거리는 것들 한번 조사해볼까? 아무것도 안 되네요. 어딘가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빠른 이동 그런 것도 있다고 했었죠? 빠른 이동 한번 해볼까? 철길. 지금 여기가 철길이구나. 여기서 이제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그런 것 같네요. 어? 에? <laughs> Area 이동이구나. Area 이동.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에 그렇게 플레이 타임이 길진 않은 걸로 기억해요. 수평선이 희미한 녹색으로 빛나요. 일단 area 이동해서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거 아마 플레이 타임이 2시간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른 분들 실황 봐선. 다른 분들, 뭐 있다. 저기요? 어? 누구 있어? 에? 굳어있는 건가? 뭐지?
뭔가 새로운 월드 맵 같은 데로 전에 이런 모양의 침대를 본 적이 있을 use. 니코가 여기서 잠을 자면 위험 요소 없이 안전하게 게임을 쉴 수 있습니다. 아! 세이브다! 지금은 쉴 때가 아니다. 아니에요! 쉬세요! <laughs> 세이브하세요! 게임 저장하기. 특정한 침대에서 쉬는 것으로 안전하게 게임을 저장한 뒤 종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침대는 별탈 없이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왜 쉴 때가 아니래? 아... 세이브가 있긴 있네요. 세이브가 있긴 있는데 이제 저거 이외의 방법으로 게임을 끄면 이제 게임 오버가 돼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그런 것 같네요. 오, 무서워라. 일단 위쪽으로 진행해볼까? 터터터터터터터. 어? 이곳의 공기는 숨쉬기에 매우 독하다. 여기는 아직 못 가는구나. 뭔가 새로운 아이템 같은 걸 장비해야 되는 건가? 뭔가 방독면 같은 거? 그럼 여기는 아직 오는 데가 아닌가? 다른 곳으로 가볼까? 여기에서 다른 길이 있었나? 아래쪽? 아래쪽에 있었나? 이쪽으로. 왔다. 에? 앗! <laughs> 앗! 나와 같이 유일하게 색이 있는 애야.
그 전구, 드디어 왔군.
저기요?
우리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하오, 어린 것이여. 그대의 존재에 경배하네.
꼭 고마워요. 제가 좀 길을 잃어서요.
아, 그렇지. 설명해주리라. 일단 어떻게 여기 왔는지 물어봐도 되겠는가?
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게임 설명 같은 거 없이 그냥 왔어요.
알았다. 역시 예언대로군. 그대는 바로 우리가 기다려왔던 구원자요.
방금 뭐라고 말하지 않았나?
그대는 우리가 세계를 영원한 어둠으로부터 구해주리가 될 것이네.
에?
궁금한 게 있으면 뭐든 물어보게나.
세계에 대해, 전구에 대해, 컴퓨터에 대해, 집으로 가는 법. 세계에 대해. 일단 이 세계관을 좀 알려줬으면 하는데.
우리 세계가 본디부터 이렇게 어둡진 않았다네. 별로 공허하지도 않았고. 하지만 시간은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았네. 하물며 구원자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지. 이 세계는 세 개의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다오. 지금 그대가 있는 곳은 이 세계의 겹부분, 청무지일세.
황무지 같은 건가?
예전에는 저 멀리 보이는 전구탑에 우리 태양이 들어있었다네.
안쪽에 들어가게 되면 다른 지역에 다다르게 될 것이요. 여기 있는 관리사무소 어디에 아직 지도가 있을 텐데.
근처에 있는 관리사무소에 가면은 일단 지도를 볼 수 있는 건가? 전구에 대해. 이 전구는 뭐예요?
그대 손에 들린 건 우리의 새 태양이라네.
에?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게 태양이야?
여러 해 전 저 전구탑 꼭대기에 놓인 전구는 땅 위로 그 생명력을 발산했다네. 그러던 중 어느 날 빛이 사라졌다네. 이 세계의 지상은 빛을 담아두는 발광체에 불과하지. 아, 풍부하지. 그게 우리에게 빛을 제공해왔지만 그 힘은 유한하다네. 마지막 빛이 사그라드는 날에 이 세계는 죽게 되지.
네, 금토끼님 안녕히 주무세요. 컴퓨터에 대해. 제가 저번에 말했던 집에서 use라는 뭔가 말하는 듯한 컴퓨터를 봤어요.
아!
에?
우리의 신이시지. 그분을 접해본 적이 있나?
컴퓨터가 신. 그럴듯해. 예?
유스, 우리 신의 전래되어 온 이름이라네. 그 이름의 기원은 뭔지 잘 모르겠지만 태양의 조달자로서 그대에겐 그분을 접할 능력이 있다네. 이 얼마나 부러운 능력인가? 눈을 감고 한번 해보게.
그럼... 저기요? 또 컴퓨터 알람으로 대답해 주시는 거 아니죠? 유스? 이게 당신의 이름인가요? 에? 그래? 우와! 왜 내가 대답을 하지? 아, 유저예요? <laughs> 유스가 아니고? 정말 목소리가 들렸어요. 대단해.
언제나 그분을 인도를 구하게. 그대는 그대가 깨달은 이상의 특혜를 받은 걸세.
아, 유저예요? <laughs> 아, 잘못 읽었다. 아, 민망해라. 집으로 가는 법. 무례하게 하려는 건 아닌데요. 그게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어딘지 또 당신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여기 오게 된 건지도요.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요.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아, 플레이어가 신이구나. 그런 뜻이구나.
그대의 임무는 우리 세계를 구하는 것이요. 그 이상으로 도움을 구하진 않을 것일세.
뭐 됐어요.
이제 궁금한 건 없나?
네.
무언을 빌겠네.
이 캐릭터가 죽으면은 다시 게임을 못한다는 게, 게임을 강제로 끄거나 하면은 아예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관리사무소인가?
간단한 청소용제 레시피. 손보호구를 청양할 것. 아로비고가스 유화제. 밀폐된 용기에 아로비고 가스를 넣는다. 마개를 없애지 않고 유화제를 용기에 넣은 뒤 마구 흔든다. 만든 뒤 되도록 빨리 사용하는 것이 좋다. 내용물이 분리되기 시작하면 다시 흔들어줘야 한다. 병 안에 작은 새우들이 헤엄치고 있어요. 새우들? 이게 월드맵인가? 지금 우리들이 있는 곳이 세계의 견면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저 보라색인 부분이겠죠? 그리고 안쪽에 초록색인 부분이랑 빨간색인 부분이 있네. 로봇은 인간에게 해를 입혀서는 안 된다. 그리고 위험에 처한 인간을 모른 척해서도 안 된다. 제1원칙과 위배되지 않는 한 로봇은 인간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 아, 게임 자체를 못해요? <laughs> 미치겠네. 제1원칙과 제2원칙에 위배되지 않는 한 로봇은 로봇 자신을 지켜야 한다. 여러가지로 귀찮은 법이구만. 학교에서 어떻게 숲을 감싸는 물줄기가 우주 끝까지 닿을 수 있는지를 배운 걸로 기억해. 물론 지금은 청무지라고 하지. 그치만 아직도 궁금한 게 저 절벽 아래는 뭐가 있는 걸까? 저 아래는 미답의 세계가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별로다. 아직 이 세계관에도 뭔가 비밀이 쌓여있는 것 같은데. 이 상자 안에 쓸만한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비틀어서 열 물건만 있으면 뭔가 빠루 같은 거, 응? 드라이버? <laughs> 난 빠루를 생각했는데. 드라이버. 이걸로 하면 어때? 아, 작구나. 태양광 배터리 보관함. 청무지의 천연 자원들. 청색 발광체, 광물, 유기물 생방갈체. 어디서나 남동쪽? 생방갈체 수액. 이것도 뭔가 중요한 게 되는 건가? 중요한 그런 걸로 되나? 푸른 석회암, 보크사이트, 철광석, 철암. 이 아로비고가스, 북서쪽. 아로비고가스가 북서쪽? 헤엄치고 있어요. 돈이 필요하신가요? 오늘부터 절벽지대에서 일해보세요. 5명 채용 중, 선착중으로 모집 중. 막노동은 싫어요. 막노동은. 여기 안에서 뭔가 있나? 이 새우들은 전구 같은 역할인가? 혁신, 태양광 자가충전 배터리. 단순히 이 자가충전 배터리를 태양이 잘 비치는 곳에 놓으면 스스로 놀라운 속도로 충전하기 시작합니다. 외부 전력이 필요 없습니다. 배터리 같아 보여요. 하지만 가져가기엔 너무, 너무 무거운걸요?
무겁구나. 오늘 또 광부가 절벽 밑으로 떨어졌음. 이번 주만 해도 벌써 세 번째임. 왜 임슴체임? 댁한테는 별 상관없을진 몰라도 더 안전한 작업 환경을 원함. 이대로는 참을 수 없음. 제발 그 여자한테 좀 서둘러서 로봇을 고치라고 전해달라. 간단하게 방지할 수 있는 사고로 더 이상 안부를 잃을 여유는 없음. 엔딩을 또 보려면은 시스템 복원을 해야 돼요? 이거 참 귀찮네.
문을 밀겠네.
네, 이 게임이 엔딩이 두 가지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엔딩을 한 가지 보면 나머지 한 가지 엔딩은 볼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아마도 이번 실황에서도 엔딩은 하나만 보지 않을까 싶은데. 세이브 없나, 세이브? 뭐 있다. 금속 난간에서 떨어져 나온 막대예요. 이걸로 아까 전에 그 상자를 여는 게 아닐까? 뭐 그러면 지금 녹화 시간도 꽤 되었기 때문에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까요? 네, 지금 이 게임에 대해서 여러가지 알았습니다만 <laughs> 여러가지로 시스템상으로 꽤나 무시무시하게 되어 있는 걸 알았네요. 이 게임에 대한 내용 같은 것도 충분히 흥미롭지만 이런 게임 시스템을 어떻게 <laughs> 만들었는지도 참 궁금하네. 네, 뭐 어쨌든 그런 거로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